안녕하세요. 고사성어 망운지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자 구성을 살펴보면 바랄망, 구름운, 어조사지, 뜻정. 망운지정을 풀이를 해보면 구름을 바라보며 느끼는 마음이라는 뜻이며 자식이 부모님을 객지에서 그리워하는 마음을 이루는 말입니다. 이 이야기는 신당서 적인걸전에 수록이 되어 있는데요. 그 유래를 한번 알아볼까요? 당나라에는 명재상인 적인걸이란 사람이 고종 때 관리로 일을 하면서 올바른 정치를 펼쳤습니다. 1년 동안 잘못된 재판을 다시 하여 무고한 백성들의 억울함을 바로 잡아주었고, 강남 순무사일 때는 민심을 미혹하거나 음란한 사당을 없앴으며 예주 자사로 있을 때는 2,000명의 무고한 사형수들을 구제해 백성들로부터 칭송을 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를 시기하는 사람들도 많았습니다. 후일 내준신의 모함으로 측천무후에 의해 투옥되었고 그 후 지방으로 좌천되어 병주관리로 임명되었습니다. 그때 그의 부모님들은 하양의 별장에 있었습니다. 어느 날 태행산 정상에 올라가서 부모님이 계신 하양을 바라보고 있는데 주위에는 한 조각 흰 구름이 두둥실 떠 있었습니다. 그것을 보면서 옆 사람에게 말을 했는데요. 우리 부모님은 저 구름 아래 살고 계시겠지 라고 말하며 부모 생각에 잠시 비탄에 잠겼고 그 구름이 사라지자 그도 그 자리에서 떠났다고 합니다. 후일 그의 평판이 높다는 소식을 전해들은 측천무후는 그를 다시 재상으로 등용했습니다. 망운지정은 타향에서 자신도 고생을 겪고 있지만 고향의 부모님을 그리는 자식의 정을 뜻하는 말입니다. 네, 이번에는 망운지정에 대한 고사성어를 살펴봤습니다.
본 영상은 공익과 함께하는 기업 주식회사 잡투미의 협찬으로 제작되었습니다. 한국 최초 일자리 1% 수수료를 지향합니다.